여기 야 이거 우동 두 그릇 나갑니다. 나가요. 복고양이 나가요. 우동 나가요. 밀가루를 반죽하는 사람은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밀가루 반죽하는 할아버지고요. 국물을 끓이는 사람은 할아버지 아들이고, 면을 삶은 사람은 할아버지 손자야. 지금 돌아가셨지만 할아버지야 아버지도 또 그 아버지 할아버지도 우동을 만들었지. 우리 집은 우동가게를 연지 100년도 더 됐거든. 너무 오래돼서 놀랐다고? 우리 동네에는 100년 먹은 어묵가게와 과자가게, 200년 된 두부가게, 초밥가게도 있어. 왜 그래? 왜 그래? 어두워? 가서 불 켜.
무서워.
가서 불 켜. 네가 더 무서워. 이거 뭐야? 오늘은 손님들이 골목까지 길게 줄을 섰어. 우리 집 우동 맛이 좋다는 소문을 듣고 기차를 타고 먼 곳에서 손님들이 왔나 보다. 그런데 어쩌지? 우동이 그만 뚝 떨어진 거야. 할아버지는 손님들의 고개를 숙이며 미안해했어. 저희 집은 하루에 딱 100그릇만 팝니다. 미리 국물을 만들어 놓으면 맛이 떨어졌어요. 이 집 우동 맛있는 걸 다 이유가 있었군! 손님들이 아쉬워하면서 돌아갔어. 그러던 어느 날 걱정스러운 일이 일어났어. 손님들이 우동을 남기기 시작한 거야. 우동 맛이 이상해. 국물 맛이 달라졌어. 우동 맛이 변했어. 옛날 맛이 아니야. 손님들 얼굴 찌푸리며 가게 문을 나섰어. 실망한 손님들은 다시 우리 가게에 오지 않았어. 손님이 점점 줄어들다 팔지 못하고 남은 우동은 버려야만 했지. 우동이 갑자기 손님이 없대. 왜 그럴까? 할아버지와 아들은 손자는 밤을 새워 우동을 다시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었어. 하지만 아무리 만들어 옛날 맛이 나지 않았지. 100년 동안 변하지 않던 우동 맛이 변하다니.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어. 할아버지는 국물을 떠먹으면서 눈물을 뚝뚝뚝뚝뚝 이렇게 눈물 뚝뚝뚝뚝 흘렸어. 결국 가게는 문을 닫고 말았지. 100년 만에 처음으로 문을 닫은 거야. 나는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었어. 그날 밤 사람들이 모두 잠들었을 때 지붕 위로 올라갔어. 야옹야옹 울부짖었어.
아빠, 아빠 너무 하고.
응? 저 엄마한테 가서 얘기해. 복고양이들은 불러 비상신호였지. 어묵가게야 복고양이, 과자가게 복고양이, 두부가게 복고양이, 초밥가게 복고양이, 우리 동네 복고양이, 복고양이 봐봐, 복고양이 엄청 많아. 그지? 고양이 훌쩍훌쩍. 우동 맛이 변해서.
아니야.
왜?
엄마가 안 나와.
오늘은 손님들이 골목까지 길게 줄을 섰어. 이거 아니구나.
우동 맛이 변해서 가게 문을 닫았어요. 나는 눈물을 흘리며 꽃고양이들에게 도와달라고 했어. 이러쿵저러쿵 모두 머리를 맞대고 밤새도록 회의를 했지만
나 물 먹을래.
아무도 우동 맛이 변한 이유를 알아내지 못했어. 그때 200살 넘은 할아버지 복고양이가 입을 열었어. 아무래도 간장 맛이 변한 것 같구나. 간장 맛이 변하면 국물 맛도 변하지. 맞아? 나는 간장 공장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어. 다리를 건너고 도로를 건너고 지붕을 넘어 다 넘었어. 그러다 길을 잃은 나는 오래된 신사를 지나게 되었다. 그 신사에는 충성스러운 개를 신으로 모시고 있었지. 개 아저씨, 간장 공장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충성스러운 개는 자기 털을 핥더니 대답했어. 내 나이는 500살. 이제 너무 늙어 털이 거칠었구나. 길을 알려주면 내 보드라운 검은 털을 나누어 주겠니? 그럼요, 제 검은 털을 모두 뽑아 드릴게요. 이게 무슨 햇소리야. 충성스러운 개가 알려준 길을 따라 높은 산을 올랐어. 보글보글 펑펑 바위 사이에 온천이 솟고 있었어.
내가 거기 앉아서
온천에는 빨간 원숭이가 새끼를 안고 목욕을 하고 있었지. 원숭이 아주머니, 간장 공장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반짝이는 내 금방울 참 멋져 보이는구나. 길 알려주려면 우리 아기 금방울 소리 들려주겠니? 그럼 이 아예 아기 목에 금방울을 걸어드릴게요. 이거 봐, 원숭이 넘겨봐. 원숭이 어디 갔어? 어머, 원숭이 목에 금방울 걸었네. <laughs> 이런 원생이 같으라고. 너 앉아봐.
싫어. 나 언니가 안 준다는.
원숭이 아주머니가 알려준 길을 따라 어느 동네로 들어갔어. 마침 명절을 맞아 축제가 벌어지고 있었지. 집집마다 대문 앞에서 잉어 깃발이 춤을 추었지. 잉어 아저씨! 간장공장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나요? 잉어 아저씨는 바람 부는 헤엄치듯 힘차게 나붙겼어. 나도 우리 집 도련님을 위해 복을 불러봐야 해. 내 빨간 부적이 복을 가져다 준다지. 잠시 내주면 주겠니? 그럼요, 아저씨 몸에 붙여드릴게요. 잉어 아저씨가 알려준 기찻길을 따라 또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또 걸었어. 다리가 후들후들, 머리가 어질어질, 아찔아찔, 쓰러질 듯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단다. 드디어 저 멀리 간장공장이 보이. 간장공장, 간장공장, 간장공장 맞아? 간장공장? 니뽕 간장공장 됐으네. 간장공장 안에 들어가자 시커먼 간장통 옆에서 간장공장 할아버지가 꾸벅꾸벅 줄고 있지 뭐야. 그런데 조그만 생쥐들이 온 통을 갉아먹고 있었어. 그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 간장의 맛이 싱거웠던 거야.
이놈들 너희들 간장 맛을 변하게 했구나.
거기 내 자리야.
나는 콧수염 코리를 치켜세우고 차갑게 으르렁거렸어.
거기 내 자리야.
들어와.
거기 내 자리라고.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다시는 나타나지 않을게요.
거기 내 자리라고.
생쥐들은 간장통을 다시 메우고 멀리멀리 도망갔어. 나는 기쁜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단다.
왜 너 자리냐고 여기가. 아, 왜 때려?
야, 일로와. 여기 앉아. 아버지 새로 사온 간장이 너희가 국물 맛이 살아났어요.
거기 내 자리라고.
그렇구나. 이제 가게 문을 다시 열어도 되겠어.
거기 내 자리라고.
할아버지와 아들이 손자는 행복한 얼굴로 우동을 만들었어.
거기 내 자리라고.
우리 가게는 다시 손님들로 붐비기 시작했단다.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먼 곳에 손님이 찾아왔어. 일본 최고 아니 아시아 최고 우동 맛이에요. 어렸을 때 먹던 맛 그대로예요. 생각나서 눈물이 다 납니다. 오늘도 100그릇을 다 팔고 가게 문을 닫을 때였어. 손자가 고개를 내밀고 나를 빤히 바라본 거야. 아저씨 복고양이가 좀 이상해요. 까만 털도 없어지고 금방울 부적도 사라졌어요. 또 왼발을 들고 있었는데 지금 오른발 들고 있어요. 아차, 내가 그만 급해 실수했나봐. 이를 어쩌지? 아무렴 어때? 우리 집 복을 주는 고양이잖아!
엄마,
아들의 말에 할아버지 선생은 큰 소리로 껄껄껄 하고 웃었어요.
언니가 내 자리 뺏었어.
성희 얘기해봐라.
언니가 내 자리
세계와 만나요.
너 입에다 아직도 손 넣니?
가장 가까운 섬나라는 어딜까요?
일본.
일본이지. 일본 무사 사무라이 나라에 충성학을 맹세하고 이런 애들이래. 큰 섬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대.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가운데 하나인데 배를 타고 서양의 여러 나라 무역했고 새로운 기술과 문명을 받아들였대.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게 됐대. 이거는 교토타워, 교토타워. 일본에 가면 있다네. 원숭이도 온천하는 나라가 일본이래. 알아? 일본의 수도는 도쿄. 도쿄. 음식은 쫄깃쫄깃 일본 국수, 우동. 우동 좋아해? 그리고 초밥도 팔고 원숭이도 즐기는 온천도 있대.
응.
그리고 잉어가 춤춘 날 다노 노쿠세 노세쿠. 일본은 신을 모셔. 일본은 신을 모시는 신사가 있대. 마귀 새끼들이야. <laughs> 일본의 옛 수도는 교토, 교토.
마귀의 새끼.
교토, 교토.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여기는 어딜까요?
일본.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에 우리 필리핀 성에 갔다 왔지? 자, 우리 필리핀에 대해 알아볼까? 스스로 힘으로 일어나는 필리핀에 대해 알아볼까? 필리핀의 수도는 마닐라.
백구도.
버스일까 택시일까 지프니일까?
언니 왜 그래?
지프니라는 걸 타고 다닌대.
아니야.
아름다운 마요산도 있고 비타질산을 깎아서 만든 계단식 논이 있고 에스파냐 현재 고스란히 남은 비간도 있대.
네.
일본은 남의 나라의 지배도 받았어.
에? 언니, 혹시 감기 걸렸어?
개를 모시는 신사도 있대. 이런 강아지 같은 경우도 있구나. 초밥을 접시에 담아볼까? 초밥 좋아하는 사람?
나.
그렇구나. 우린 다음에 찌푸니 차를 한번 만들어 볼까? 여기 있는 이 스티커는 누가 띄었니? 스티커는 띄운 흔적이 있네. 잘했어요. 자, 오늘의 책 제목은 솔루토이 일본이었어요. 재밌었어요?
아니야.
김성애는?
재밌었어요.
다음 기회에 만나요. 끝.